이번 영상은 어, 가변 텍스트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것들은 뭐 lot number를 하시거나 뭐 serial number를 확인하실 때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텍스트를 만드신 다음에 좌측에 가변 텍스트 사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데 증가가 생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정으로 쓰실 텍스트가 있으면 이쪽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확인. 그리고 또 옆에다가 숫자를 쓰셔야 되는데 이럴 때는 이 상태에서 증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날짜를 쓰셔야 되면 날짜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serial로 하셔야 되면 serial로 하시면 되는데 우선 날짜를 입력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방식으로 입력하시면 되고 연, 월, 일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시간은 이 컴퓨터 피씨 시간을 따라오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텍스트가 아니고 어, serial number 적으실 때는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 최대 숫자는 그냥 임의의 수를, 높은 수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시작 번호와 현재 번호는 어, 동일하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 년 번호 증가인데 잘렸습니다. 늘리실 카운트 하실 개수라 보시면 돼요. 일이면 일씩 올리고 이게 이면 이씩 올리고 삼이면 삼씩 올라가는, 마킹할 때마다 처음엔 영이었다가 그 다음엔 삼, 그 다음엔 육, 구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어, 텍스트 serial 번호가 뭐 두 자리였으면 좋겠으시면 두 자리로 바꾸시면 되고요. 세 자리 쓰고 싶으시면 세 자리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 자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자리가 됐고 이 상태에서 각인을 눌러보면 하나가 올라갔죠. 또 마킹하니까 두 개로 올라가고, 이걸 수정하고 싶으시면 다시 변경 가셔서 영으로 주시면 되고, 삼씩 올리고 싶으시면 삼. 그럼 시작은 영이죠. 시작도 영으로 하고 싶으시면 어, 현재 번호랑 시작 번호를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육, 구, 십이 이런 식으로 카운트가 됩니다. 그리고 앞에 영을 안 쓰시려면 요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로 카운트 되는 숫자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serial 텍스트를 조금 더 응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마킹 범위 안에 있으시다면 요거를 배열을 하셔가지고 어, 수직은 간격을 임의로 놓고 이렇게 해서 이 각각 위치를 맞추시고요.
뭐 임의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개체를 다 잡아서 마킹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각자 라인에서 일씩 카운트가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얘는 영이었는데 오가 됐죠. 영, 일, 이, 삼, 사였는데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계속 작업도 여러 개를 동시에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